안녕하세요, 까누타임입니다. 헤딩골이 터지면 역동적인 모습에 게임이 흥미나는데요. 오야호! 오늘은 에프엠 이천이십사에서 공중볼 능력이 좋은 선수들, 뚝배기 전술에 딱 맞는 공격수 베스트 오를 소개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여러분의 전술에도 찰떡같이 어울리는 선수 꼭 데려가세요.
당일 제작 오늘 출발 핸드메이드 플래티넘 주얼리, 아반 주얼리.
첫 번째 선수는 레알 마드리드의 유망주 Álvaro Rodríguez, 나이 열여덟 살, 어빌 백십구, 포텐 마이너스 팔 점 오, 이적료 포텐 백육십 기준 사백억, 백구십삼 센티미터의 피지컬, 헤더 능력 그리고 적극성까지 갖춘 전형적인 타깃맨, 뚝배기 전술에서 롱볼 받아주는 일 번 역할로 최적화된 선수입니다. 전방 압박에도 꽤 적극적이라 생각보다 볼을 잘 뺏어요. 히든 능력치, 적응력, 포부, 논쟁성, 의리, 압박감 대처, 프로의식, 스포츠맨십, 참을성, 더티 플레이, 중요 경기, 부상 빈도 랜덤입니다. 이에 아쉽게도 이 선수 히든이 구립니다. 레알 선수라 초기에는 조금 비싸긴 한데 나중에 가면 안 쓸 확률이 높아 첫 시즌 바로 영입보다는 좀 천천히 영입하면 더 저렴하게 영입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선수는 스페인산 뚝배기 장인 Fer Niño, 나이 스물두 살, 어빌 백이십, 포텐 백오십사, 이적료 육십이 점 오억. 뚝배기 전술을 쓰는데 영입 난이도 쉽고 이적료도 저렴하고 이 선수 안 쓸 이유가 없습니다. 준수한 결정력을 보유하고 있고 스피드는 부족하지만 위치 선정이 기가 막혀서 세컨볼 상황에서도 항상 좋은 자리에 있습니다. 히든 능력치, 적응력, 포부, 의리, 프로의식, 스포츠맨십, 참을성, 더티 플레이, 중요 경기, 부상 빈도, 다재다능은 랜덤입니다. 역시 이런 가성비 선수가 히든이 구립니다. 급할 거 없으니까 히든을 확인 후 영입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선수는 네덜란드 차세대 뚝배기 Emanuel Emegha, 나이 스물 살, 어빌 백이십구, 포텐 백오십사, 이적료 이백육십오억. 이 친구는 비교적 낮은 포텐 구간에서 본좌 스트라이커 냄새를 풍기는 무서운 친구입니다. 공중볼과 훌륭한 스피드까지 갖춘 하이브리드형 공격수.
롱패스 한방에 헤딩으로 득점. 롱패스 한방에 라인 브레이킹으로 득점. 롱패스가 이 선수 쪽으로 가면 기대되는 선수입니다. 히든 능력치, 논쟁성, 의리, 압박감 대처, 프로의식, 스포츠맨십, 참을성, 더티 플레이, 부상빈도, 다재다능은 랜덤입니다. 역시 본좌 스트라이커 향청가였습니다. 이 선수도 히든이 구립니다. 사실 히든 구린 스트라이커 베스트 오였습니다. 히든이 저따구지만 골 잘 넣습니다. 네 번째 선수는 느림의 미양 Jonas Wind입니다. 나이 스물네 살, 어빌 백사십 포텐 백오십, 이적료 이백삼십억. 즉시 전력감 우아한 스트라이커 베르바토프가 떠오르는 선수입니다. 훌륭한 뚝배기를 기반으로 패스까지 뿌려줄 수 있으니 단순 타켓맨이 아니라 딥라잉 포워드에 딱 좋을 선수입니다. 느린 거 빼고 다 갖춘 공격수입니다. 보급형 올리비에 지루 훌륭한 기술 축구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히든 능력치 히든은 고정입니다. 아주 훌륭한 히든을 자랑합니다. 완벽한 히든인데 부상빈도 십이가 조금 걸리긴 합니다. 근데 십이면 유리까지는 아니어도 약간 플라스틱? 암튼 부상 빈도만 살짝 아쉽고 나머지 히든은 아주 좋습니다. 다섯 번째 선수는 본좌 스트라이커 Benjamin Šeško입니다. 나이 스물 살, 어빌 백삼십오 포텐 마이너스 구, 이적료 포텐 백칠십 기준 칠백십억. 마지막은 모두가 아는 FM 괴물. 그냥 워낙 유명해서 소개할까 싶었는데 또 이만한 뚝배기가 없기에 소개합니다. 키 백구십사에 스피드까지 겸비한 완성형 스트라이커. 사실 그냥 박아놓으면 스트라이커 졸업입니다. 다만 몸값이 꽤 비싸니까 초반에 데려오기 힘들 수 있어요. 그게 단점이겠죠. 히든 능력치 히든은 고정입니다. 조금 슴슴한 맛의 히든이긴 하나 약점 없는 히든 중요 히든은 십이로 다 박혀있고 부빈도 칠로 준수합니다. 포텐이 잘만 떠준다면 자동 본좌 스트라이커 행입니다. 이상 선수 추천 끝입니다. 지금까지 FM 이천이십사 뚝배기 장인 베스트 오였습니다. 여러분 전술에 맞는 완벽한 스트라이커는 누구였나요? 댓글로 공유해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하트.